네, 반갑습니다. 우리 길원평 교수님의 논문 영혼의 실존과 두뇌주의는 뇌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통해서 인간의 신체 활동뿐만 아니라 정신 활동까지도 규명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어, 포부를 가지고 뇌과학에 막대한 예산과 인력을 투입하고 있는 현대 과학계의 어, 과학자로서 어, 경종을 울리는 시의적절한 논문입니다. 어, 이 신체만을 다룬다면 의학적 연구나 과학적 연구만으로도 어, 그 어, 모든 논의가 어느 정도 그 완결될 수 있겠는데, 영혼의 실제는 우리 길원평 교수님이 지속적으로 강조하시는 것처럼 이게 과학적 연구로 들여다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아니고 영혼의 실제에 대해서 어, 성경적 연구만이, 영혼의 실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계시만이 어느 정도 정확한 이해를 우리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줄 수가 있고, 그래서 어, 그 점에 있어서 한계가 있고, 그런데 길 교수님께서 과학, 이 과학의, 과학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제 어, 정보를 제시하셨는데, 아무래도 신학적인 그런 그 영역에 있어서는 어, 이, 어, 이게 연구가 이제 없으시다 보니까 어, 약간의 그, 어, 신학을 공부한 저와의 사이에 어, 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다 일치하는데 약 오 퍼센트 약 부수, 부수적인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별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이것은, 어, 청중들이, 어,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 이렇게 볼 수도 있겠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선 그 서론에서 이 길 교수님께서는 마음, 영혼, 몸이라는 세 용어를 가지고 인간의 구성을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어, 길 교수님은 영혼과 몸이 연합해서 나타나는 활동을 마음이라고 그렇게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인간이 영과 몸과 마음으로, 어, 구성되어 있다는 이런 입장을 가지고 계신데, 이런 입장은 사실은 이제 신학에서는 이미 다 논의가 된 문제인데, 소위 삼분설, 이 트리코토미라고 해서 관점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삼분설은 개혁주의적인 정통신학에서는 성경의 관점보다는 고대 희랍 철학의 영향을 받은 이론으로 비판하는 입장입니다. 고대 희랍 철학에서는 인간이 신적 본질인 이성과 악한 실제인 몸, 그리고 양자를 중재하는 혼이라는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혼이 이제 마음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인간은 영혼과 몸이라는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 이분설을 지지합니다.
문제가 되는 마음은 성경에서는 영혼과 동의어로 사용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이라는 구절이 등장하는데, 이 본문은 그 헬라어법상 병행어법이라는 거거든요. 병행어법은 같은 내용을 표현을 달리해서 한 번 더 말하는 어법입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라는 어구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같은 내용입니다. 따라서 앞구절의 영혼은 뒷구절의 마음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앞구절의 영혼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푸시케라는 헬라어인데, 이 푸시케는 통상적으로 혼 또는 마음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물론 영혼이라는 용어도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혼 또는 마음으로 번역이 돼요. 근데 한글 성경에 보면 푸시케가 영혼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또 뒷구절에 등장하는 프뉴마는 통상적으로 영 또는 영혼으로 번역되어 있는 단어인데 한글 성경에서는 마음으로 번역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한글 성경의 번역이 뒤죽박죽이냐? 그렇지 않고 마음은 영혼이기 때문에 성경에는 마음과 영혼이 동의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렇기 때문에 어, 따라서 인간은 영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 어, 좀 더 정통적인 개혁주의적인 견해의 각 견해를 반영하는 그런 입장이다라는 겁니다. 이, 이 부에 들어가서 영혼의 실존에 대한 증거들에서 길 교수님은 영혼의, 영혼의 성경 본문을 근거로 해서 영혼의 실재를 논증하는데 이 논증은 타당하다. 다만 실존이라는 단어보다는 존재 또는 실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존이라는 단어는 키에르케가르나 하이데거와 같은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진리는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주관적인 의식 안에만 있는 것으로서 상대적인 것이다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사용한 전문적인 철학 용어입니다. 이것은 철학계에서, 이 현대 철학계에서 이미 정, 이미 표준화되어 있는 저, 저, 정의인데요. 따라서 이 길 교수님이 실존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실 때 이 용어에 담은 내용은 객관적 실재를 생각하시면서 어, 사용한 것으로 이해가 되는데, 이 실존이라는 개념을 계속해서 사용할 경우에 독자들에게 인식의 혼란을 줄 수 있고, 기독교 세계관이나 또 실존주의 철학에서 이제 주로 그 강하게 사용되는 용어인데, 어, 철학의 영역이나 기독교 세계관 영역에서는 이게 좀, 어, 좀 어색한 그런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용어보다는 실재 또는 존재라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철학계에서도 인간의 주관적인 성향과 상관없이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라는 것으로 표준적으로 이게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용어를 좀 바꿔주시면 어, 길 교수님의 의도가 좀 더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삼 부에 들어가서 마음에 관한 현대 이론들에서 길 교수님은 데카르트가 말하고 있는 상호작용론이 뒷받침된 실체 이원론만이 영혼의 실체, 실제를 인정하는 이론일 뿐 다른 이론, 창발적 이원론이나 토마스 이원론, 속성 이원론, 수로 이원론 등은 영혼의 실존을 인지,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하고 계신데 이 지적은 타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부에 들어가서 영혼이 없다는 주장에 대한 반론에서 길 교수님은 다른 동물의 미약한 정신활동과 인간의 정신활동의 엄청난 차이, 창조성, 윤리성, 종교성 이런 점에서 동물과 인간의 정신적 능력이 본질적 차이가 없다는 주장을 명확하게 반박하는데 이것은 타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 침팬지가 뭐 도구를 사용한다 해도, 어, 이천 년 전에 어, 그 나뭇가지 집어넣어가지고 개미 끄-, 끄-, 끌어내 먹는 거하고 지금 막 한, 전혀 발전이 안 됐고, 어, 침팬지가 도구 사용하는 거하고 인류가 이 어마어마한 문명 건설하고는, 건설하는 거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되거든요. 이것은 진화론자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어, 어리석은 이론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뇌, 그, 어, 이 오 번에 가서 두뇌주의 문제점에서 길 교수님은 마음을 뇌의 생물학적 현상으로 설명하는 두뇌주의의 시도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어, 바르게, 바르게 지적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두뇌주의는 자의식을 설명할 수 없고 생각의 최초 시발점을 설명할 수 없다. 영혼이 몸 안에 머물되 두뇌를 이용해서 정신활동을 한다. 이 말은 부분적으로만 타당합니다. 문제는 영혼이 두뇌를 포함한 몸을 떠나면 정신활동이 중지되는가 여부인데, 이 질문에 대해서 성경은 영혼의 정신활동이 두뇌를 포함한 몸에 결정적으로 좌우되는 것으로 보지 않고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성경은 영혼이 육체적 죽음으로 두뇌를 떠난 후에도 몸 안에서 두뇌를 이용할 때와 다름없이 오히려 더 예리하게 정신활동을 한다는 것을 많은 곳에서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영이, 영으로서 하나님에게는 두뇌가 없습니다. 몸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어떤 그 몸을 가지고 두뇌를 가진 존재보다도 활발하고 예리하게 감정활동, 두뇌활동, 이성활동 전부 다 하십니다. 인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영이신 것처럼 인간도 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인간의 정신활, 인간 영혼의 정신활동은 뇌에 결정적으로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근거를 제가 A부터 시작해서 어, G까지 어, 이 몸을 떠난, 물론 나중에 이제 재림 때 몸을 다시 신령한 몸을 다시 입겠지만은 그 사이에 몸을 떠나서 영으로 존재할 때도 인간의 정신활동은 활발하게 존재, 그 진행이 되고 감각적 활동도 진행이 되고 의식적인 존재도 진행이 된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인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영혼이 정신활동을 계속한다. 그래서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의 본문들이 증언하는 것처럼 성경은 인간의 정신활동의 실제 여부를 두뇌에 의존했습니다. 두뇌가 없다고 인간의 정신활동이 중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현세 안에서 인간이 존재할 때 두뇌의 기능이 뭐냐? 이것도 추정하는 정도밖에는 알 수 없는데, 이상의 정보들을 근거할 때 가장 개연성이 있는 추정은 영혼이 외부를 향하여 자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몸을 사용할 때, 예를 들어서 입을 움직여서 말을 하게 하고 손을 움직여서 글을 쓰게 하고 눈을 움직여서 마음을 표현하게 하고 각종 몸 운동을 통해서 의사를 전달할, 전, 전달할 때 몸을 조정하는 베이스 캠프의 연구 역할을 하는 정도라는 것입니다. 두뇌 연구가 아무리 활성화되어도 몸, 영혼과 몸의 상호 기전에 대해서 밝혀낼 수 있는 것은 극히 미약한 수준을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아무리 현미경으로 그 뇌세포를 들여다봐도 궁극적으로 발견하는 것은 화학 분자 몇 개하고 텅 빈 공간이지, 어, 거기 어떤 뭐 작은 천사들이 날아다니거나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어, 그 두뇌, 이 두, 두뇌 뇌과학 연구라는 게 어떤 측면에서 보면 굉장한 성과를 거두는 것 같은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미약한 한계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건 뭐 우주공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어, 그, 어, 그 예상대로라면 한, 한 오십 년 전에 예상대로라면 지금 화성에 이미 식민지가 건설돼 있고, 그다음에 태양계를 우주선에 돌아다니면서 다 여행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우주 엄청난 예산을 퍼붓지만 지금 달에도 지금 제대로 못 가고 있잖아요. 우주 왕복선도 지금 제대로 못 띄웁니다. 또 생명공학 연구를 통해서 엄청난 예산과 인력이 뭐 어마어마하게 투자됐지만 암은 거의 정복이 못, 거의 정복을 못하고 있어요. 약간의 그 미약한 연구 효과 정도를 얻을 수 있는 것밖에는, 어, 효과를 못 얻, 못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두뇌 연구, 뇌과학 연구가 아무리 발전해도 뇌과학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열매는, 어, 아마 별 볼일 없을 것이다. 어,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